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 TYM 실적 발표 주요 이슈입니다. TYM이 창사 이래 최대 반기 실적 사천육백십팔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또한 상반기 영업이익 삼백칠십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상반기 재무 현황에서는 부채 비율 및 차입금 비율이 감소했습니다. 북미 소형 트랙터 시장 성장에 따른 북미 수출이 상승세를 이어갑니다. 이는 북미 현지 판매, 딜러망 강화를 통해 이룬 결과로 분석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어지는 이십일 년 이 분기 실적 발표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미진입니다. 지금부터 농기계 전문 제조기업 TYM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 실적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TYM이 창사 이래 최대 반기 실적 사천육백십팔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연결 기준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팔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사천육백십팔억 원을, 또 영업이익률은 이 점 일 퍼센트포인트 증가한 팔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북미 시장 수출액이 크게 늘면서 매출액이 증가하는 데 영향을 미쳤고, 또 영업 레버리지 효과로 인해 원가율이 낮아지면서 영업이익률도 개선되었습니다. 한편 사업 부분별 실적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계사업부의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삼십육 퍼센트 증가했고, 연결 매출액에서는 구십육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면서 기계사업부의 가파른 매출 성장이 이십일 년 상반기 호실적을 견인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반기손익 추이입니다. TYM이 상반기 영업이익 삼백칠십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과 영업이익, 세전이익, 그리고 당기순이익 모두 개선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각각 칠십일 점 칠 퍼센트, 칠십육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이백사십이억 원과 백육십이억 원을 기록했고, 이로써 TYM은 상반기 영업이익 삼백칠십억, 또 당기순이익은 총 이백팔십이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판매관리비 측면에서는 전년 동기 대비 수출 비용이 급증한 사실이 있으나 수출액에서 수출 비용이 차지하는 비중의 증가율이 삼 점 오 퍼센트포인트에 그쳤습니다. 특히 수출 비용과 운반비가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수출 관련 이외의 판매 관리비는 매출액 대비 비중이 오히려 감소 추세를 보이면서 영업이익의 증가세를 뒷받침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재무 현황입니다. 가장 주목하실 부분은 차입금 총액이 약 오백사십억 원 감소한 영향으로 부채 비율이 전년 동기 대비 칠십사 퍼센트포인트 낮아진 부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차입금 비율도 오십칠 점 칠 퍼센트포인트 감소하였습니다. 한편 총차입금에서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을 뺀 금액이 자본 총액에서 차지하는 비율을 나타내는 순차입금 비율은 백사 점 구 퍼센트에서 삼십칠 점 사 퍼센트로 떨어지는 등 재무 건전성 지표가 크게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에이이엠 보고서에 따르면 북미 현지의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트랙터 시장은 십육 점 칠 퍼센트 성장했으며 특히 사십 마력 미만의 소형 트랙터 시장도 십오 점 이 퍼센트의 꾸준한 성장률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중소형 트랙터의 판매가 집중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농번기인 이 분기에 진입하면서 국내 농기계 시장 역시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배경을 기반으로 일 분기에도 분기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한 티와이엠은 상반기 역시 역대 최고의 실적을 돌파했습니다. 실적 개선의 가장 큰 이유는 이천이십 년도부터 꾸준히 이어진 북미 수출의 증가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북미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칠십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이천삼백삼십팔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자사 브랜드인 TYM 유에스에이와 브랜슨의 북미 시장 매출액 증가율은 시장 평균 성장률을 크게 상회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재확산됨에 따라 대면 행사 등의 기회가 축소된 어려운 환경에도 불구하고 내수 실적 역시 안정적인 매출을 보여주었습니다. 티와이엠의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사업 부문별 경영 실적입니다. 상반기 연결 매출액의 구십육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한 기계사업부는 반기 기준으로 전년 동기 대비 삼십육 퍼센트 증가한 사천사백삼십구억 원의 매출액을 기록했고 영업이익률이 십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티와이엠의 기계사업부 연결 매출액 중 북미 시장 비중은 십일 퍼센트포인트 증가한 오십삼 퍼센트를 기록했고 매출액과 북미 시장 점유율 모두 증가했습니다. 이는 북미 현지 판매, 딜러망 강화를 통해 이룬 결과입니다. 실제로 자사 브랜드 부문 TYM 유에스에이와 브랜슨은 전년도 상반기 대비 각각 팔십구 퍼센트, 팔십구 점 삼 퍼센트의 매출 성장을 보였습니다. 이처럼 북미 트랙터 사업의 모든 수치가 작년을 상회하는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북미 시장에서 소형 트랙터를 앞세우고 있는 티와이엠은 하반기에도 지속적인 성장이 예상됩니다. 한편 필터 및 기타 사업부는 합계 백칠십구억 원의 실적을 내며 전체 연결 매출의 삼 점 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것으로 TYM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 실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